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참으로 제가 고민이 많습니다. 요즘 고민이 좀 많다. 웬만하면은 이 듣기 좋은 말만 제가 방송을 하고 싶은 게 제 심정입니다. 제 심정인데 제가 보기에 이제 이러한 부분이 보인다. 제가 이제 계속 고민을 많이 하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뭔가 좀 이상이 좀 생길 수도 있겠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좀 진행을 할 경우에 좀 심리관리에 도움이 되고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이런 통찰에 대한 위험 관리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좋을까? 아니면 그냥 장기적으로 아주 중장기적인 이런 관점에서 주가가 좀 이렇게 안 좋은 흐름이 나오겠지만 그런 게 이제 이 가능성이 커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런 거 다 무시해버리고 이제 앞으로의 장기 비전, 듣기 좋은 말만 계속 방송하는 게 좋을까? 자, 사실은 요렇게 방송하는 게 저 입장에서는 훨씬 더 쉽습니다. 훨씬 더 쉽다. 아이 뭐 괜찮겠죠. 이렇게 하는 게 좋지만 제가 제 이런 이 생각은 이렇게 드는데 방송으로는 그렇게 하면 이제 거짓말도 좀 섞어야 되겠죠. 뭐 사실 그렇게 한다 그래서 뭐 문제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생각일 뿐이니까 어떤 게 맞는지 모르죠. 제 통찰이 틀릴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이런 상황인데 우리 회원님들에게만 이런 이제 통찰을 위한 위험관리만 이렇게 공유를 하고 방송으로는 이제 장기적인 부분, 듣기 좋은 말, 또 위안이 되는 말, 이런 것만 할지 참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참으로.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내가 투자를 한 종목인데 앞으로 조금 안 좋게 흘러갈 수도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듣기 좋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특히나 이제 유튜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좋다 좋다 하는 말을 듣고 싶겠죠. 당연히. 당연히 그렇습니다. 누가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은 조금 상황이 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서 조금 얘는 일단은 팔아야 될 1순위 종목입니다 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 자주 방송을 안 하니까 그래도 이제 이런 또 우리 회원님들도 그렇고 영상 시청하시는 이 대부분 이제 선량 개인 투자자 분들이겠죠. 자, 이런 분들이 이 손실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그러면 이런 거 알려드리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근데 참으로 제가 좀 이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솔직하게 올라간다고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아무리 봐도 올라갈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보이니까 위험 관리하는 게 좋겠죠. 그럼 여기서라도 팔면은 그래도 이 경제적인 부분에서 아주 도움이 많이 되겠죠. 달콤한 말만 하는 게 사실은 제 입장에서는 제일 좋습니다. 제일. 그리고 이제 뭐 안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심리적으로도 불편합니다. 많이 불편하다. 많이 불편한데 아무래도 이제 뭔가가 보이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좀 이야기를 제가 뭐 거짓말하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뭐 하려고 하면은 뭐 할 수도 있겠죠. 제 마음을 속이는 거니까 뭐 거짓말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내가 보기에는 이건 아닌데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사실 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뭐 에이 몰라 하고 아예 올라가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참 이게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지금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정말 위험해 보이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얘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방송을 올리죠. 자, 그러면 되게 싫어합니다. 되게. 되게 싫어한다. 되게 싫어합니다. 지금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무슨 뭐 초치는 소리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싫어하죠. 싫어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될 때라는 게 이게 보이는데 이런 방송을 해서 이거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크게 잘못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관점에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영상을 그리고 올리죠. 올리면 아무래도 이제 주식을 가진 사람들이 보겠죠, 이 영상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내려간다 하면은 엄청나게 싫겠죠. 무슨 소리 하냐고 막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좀 그렇습니다. 상당히 제가 긍정적인 방송을 하는 게 모든 면에서 저에게 유리하고 좋습니다. 모든 면에서 유리하고 다 좋다. 다 좋은데 이런 걸 갖다가 참 어떻게 제가 방송을 해야 될지 좀 딜레마에 좀 빠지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특별하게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없다 그러면 일관되게 제가 방송을 해버리죠. 일관되게 방송해버리는데 한 번씩 가다가 뭔가 이제 이거는 지금 중대한 변곡점에 들어왔을 수도 있겠다. 이런 게 이제 제 착각일 수도 있겠죠. 이런 게 좀 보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이런 거죠. 위험 관리를 어느 정도를 해놓고 심리 관리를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면은 경제적으로도 좀 도움이 될 거고, 혹시 모를 아주 큰 이런 이 절망적인 상황을 또 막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틀릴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그런 부분이 있다. 제가 참으로 많이 아쉬운 부분은 여기에서 제가 그러지 못했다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제가 이 반성을 좀 많이 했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정말 될 만한 상황이었지만 모든 면에서 완벽했죠. 그렇지만 일부는 좀 리스크 관리를 지금이라 좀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좀 했더라면 여기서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참으로 많이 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상당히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많이 아쉬웠던 부분이다. 그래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 파악을 잘해서 추가 매집을 하는 게 좋습니다 해가지고 다시 이제 상세를 많이 시켰지만, 근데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할 만한 상황이었다 라고 하면은 세상에 뭐 완벽한 건 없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라는 게 뭐 다 매도하자 이런 게 아니죠. 이거 앞으로 HLB 전망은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 FDA 허가가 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봅니다. 상당히 높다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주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에서 계속 하락을 한다. 또 여기에서 크게 하락한다. 계속 이런 게 생기게 되면은 이 심리적으로 좀 압박을 받고 기분이 별로 안 좋죠. 매일매일. 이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런 추세에 어떤 변화가 생길 만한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현금을 좀 들고 있다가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다시 매수를 해서 이제 이런 부분을 상쇄해 가지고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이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편안하게. 이런 부분을 이 방송에서 어떻게 할지는 제가 좀 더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런 미세관리 부분은 우리 회원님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전체적인 이 방송은 그냥 아주 큰 그림만 보고 아주 큰 하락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뭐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방송해야 될지 이런 부분은 저 나름대로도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제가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는 상황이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노파심이라는 게 좀 있고, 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이 계좌를 계속 두둑하게 만들어 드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습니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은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는 장기적인 희망적인 부분만 방송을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은 좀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뭐 왜 안 좋다고 얘기하나 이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이제 전체적인 방향 전환이 일어나게 된다 그러면 이 바이오가 워낙에 좀 많이 올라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금리 인하라는 부분과 지준율 인하라는 부분, 이런 부분에다가 시장이 큰 변곡점에 지금 서 있는 상황이죠. 시장의 환경이 크게 변화가 생긴 겁니다. 그런 상황에 주가가 아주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 바이오 쪽이다 보니까 조금 이런 부분이 솔직하게 우려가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게 추세를 타버리면 무섭습니다. 이게 추세를 타버리면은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다가 추세를 타버리면 끝도 없이 내려가는 이런 이상한 현상이 또 발생하는 게 이 주식시장이다 라는 거죠. 끝도 없이 오를 것만 같았죠. 이거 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월 동안 계속 올라만 가는데 중간에 굴곡은 있었지만 이렇게 가는데 8개월 9개월 못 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번 그렇게 얘기했더니 뭐 공부가 안 됐네 어쩌네 이러면서 아주 그냥 뭐 질타가 엄청나요. 그때는 이제 댓글 풀어놨었으니까.
공부하세요, 공부하세요. 알지도 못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좀 귀담아 들었다면 이런 고통은 좀 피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이렇게 군중 심리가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떠한 변화가 감지가 되면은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한 번씩 움직이면 크게 크게 무시무시하게 움직이는 게 주식이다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느 부분에서 조금 감지되는 게 있어서 조금 안 좋게 하고 있는데 지금 흐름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수급도 신한에서는 들어오고 있죠. 한국 들어오고 있고 삼성 좀 팔고 있지만 이 약간 자전을 돌리는 듯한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거래를 줄이면서 지금 주가를 크게 내리치진 않고 있다. 현재는 그렇습니다. 근데 추세를 다시 돌려낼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조정을 좀 더 하고 나서 돌려낼지 이건 모르겠답니다. 지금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제가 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 좀 해서 내려도 좋고 올라도 좋다. 이런 게 좀 된다 그러면 오히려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계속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좀 듣기 불편할 수도 당연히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부분을 무릅쓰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좋을 거는 솔직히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죠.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저도 아무튼 이제 좀 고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